안녕하세요. 이경미 조산사입니다. 많은 산모분들이 받기 싫어하는 의료 행위 중 하나가 내진인데요. 오늘은 내진을 통해서 어떤 것을 알 수 있는지에 대해서 잘 알려드리겠습니다. 어, 내진을 통해서 알 수 있는 부분이 자궁경부 상태와 골반 상태를 알 수 있습니다. 어, 내진은 손가락 두 개 정도를 이렇게 질 속에 넣어서 확인을 하는 것인데, 우선 자궁경부가 어느 정도 벌어져 있는지 확인을 하고, 또 자궁경부의 두께는 어떤지, 그러니까 두꺼운지 얇은지, 초산인 경우는 자궁경부가 약 한 사 센티미터 정도가 됩니다. 그리고 자궁경부가 부드러운지 아니면 단단한지 확인을 합니다. 어, 예를 들어서 자궁경부가 굉장히 부드러우면서 종이장처럼 얇아져 있다. 그러면 아, 이 산모는 머지않아 진통이 오겠구나 예측을 할 수도 있습니다. 어, 또 아기 머리와 자궁경부가 축이 잘 맞는지, 어, 자궁경부 축이라고 하면 여러분들 아마 생소하실 수도 있어요. 아기가 마지막 달이 되면 나가기 좋은 자세로 자리를 잡습니다. 그러면서 막 이게 자궁경부라고 가정을 한다면 이런 식으로 아기 머리와 자궁경부가 맞닿아 있어야 됩니다. 그런데 얘가 따로 노는 경우가 있어요. 자궁경부, 아기 머리 따로따로 노는 경우가 있거든요. 그래서 그런 부분도 확인을 하고, 또 아기 머리는 골반 어디쯤 처져 있는지, 잘 내려와 있는지 아니면 위에서 붕붕 떠 있는지 이런 것 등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. 다음에는 골반 상태인데요. 골반을 한번 보실까요? 이 골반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? 뭐 중요한 것을 잘 보호하고 잘 보관을 할 것 같다, 이런 생각이 들지 않으십니까? 중요한 장기인 자궁을 잘 보호하는 그런 역할을 해줍니다. 그러면 내진을 통해서 골반의 어떤 부분을 알 수 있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지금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원만한 곡선을 그리고 있는 것이 여성형 골반입니다. 여성들의 한 구십 퍼센트가 이런 모양을 하고 있죠. 그런데 골반이 보시는 것이 장골인데 골반의 가장 큰 부분이거든요. 이 장골이 굉장히 커서 아기를 잘 낳겠네 했는데, 이 장골은 실제로 출산과는 크게 관계가 없는 부분이기도 하거든요. 장골은 큰데, 그래서 가골반이라고도 하는데, 이 가골반은 큰데 실제로 아기가 통과하는 속골반, 진골반이라고도 하는 이 부분이 굉장히 좁은 부채꼴형 골반이 있습니다.
또 한쪽은 원만하게 둥그스름한데 한쪽이 튀어 들어가서 찌그러진 듯이 그런 모양도 있고요. 또, 어, 앞뒤가 이렇게 납작한, 이렇게 누른 것처럼 납작한 골반, 또 좌우 옆이 납작한 대표적인 게 남성형 골반이죠. 이런 골반도 있습니다. 아, 골반이 너무 앞뒤로 납작하거나 좌우로 납작한 경우는 아기가 통과하는 이 속골반이 좁을 수 있겠죠. 그래서 출산이 순조롭지 못할 수 있겠죠. 그런 것을 확인하는 차원이고, 여기 보시면 좌골극이라고 있어요. 이 부분이 심하게 안으로 튀어 들어가 있는 그런 골반도 볼 수가 있습니다. 또 이 꼬리뼈라고 그러죠. 미골이 유난히 안으로 튀어 들어가서 산도가 좁아지는 이제 그런 모양도 있거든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확인을 하는 부분이 이 치골궁입니다. 치골궁은 아기가 통과하는 마지막 관문이거든요. 이 치골궁이 원만한지 좁은지 어, 이런 것도 또 확인이 필요한 부분이죠. 이렇게 내진을 통해서 여러 가지를 알 수 있습니다. 다시 말해서 출산이 어떤 식으로 전개될지 이런 부분을 예측을 해볼 수 있는 부분이죠. 어, 잘 이해가 되셨나요? 혹시 궁금한 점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또 답을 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이경미 조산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